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굉장히 덥죠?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릅니다. 오늘은 지인께서 호박잎하고 호박하고 보내주셔서 호박잎 된장국 맛있게 끓여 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초간단입니다. 집된장하고 들깨가루하고 농축육수 필요합니다. 부드러운 호박잎 한 20장 정도 되거든요. 요거하고 냉장고에 짜투리로 굴러다니는 무 조각하고요. 주키니 호박이라고 이 길쭉한 호박이 있어요. 요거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필요합니다. 고추 1개, 청양고추 2개 송송송송 썰어주세요. 육수 끓을 동안 세척한 주키니 호박 이렇게 썰어주세요. 농축육수 2알 넣어주세요. 짜투리로 굴러다니는 무 조각을 조금 썰어서 넣어줍니다. 이렇게 삐져갖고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육수를 좀 끓여줄게요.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된장을 풀어줍니다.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말고 된장을 넣어서 풀어서 마지막에 취향에 맞게끔 입맛에 간 조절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호박잎을 무심하게 툭툭 손으로 잘라서 넣어주세요. 주키니 호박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호박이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호박이 어느 정도 익으면 여기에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불 끈 상태에서 들깨가루 큰 3스푼 넣어주세요. 완전 보양식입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호박잎 된장국이었습니다. 시원하게 식혀가지고 냉장고 넣어가지고 드셔보세요. 별미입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